자, 다음은 아, 아주 굉장히 기대되는 분이 오셨어요. 어, 건축공간디자인학과의 최성호 교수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어, 지난 학기 안식년이셔서 저도 얼굴을 못 뵀어요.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아, 건축공간디자인학과의 최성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아, 건축공간디자인학과의 최성호 교수입니다. 제가 연구년 이렇게 갔다 오다 보니까 사실 이제 학생분들하고 한동안 못 뵀어요.
음. 네.
어, 그래갖고 되게 학교도 오랜만에 오고 <laughs> 굉장히 <laughs> 제가 늘 이렇게 있던 곳인데 굉장히 쑥스럽고 그러네요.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교수님들은 음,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육 년이, 아니, 짧게는 삼 년, 길게 육 년이 지나면 육 개월 내지 일 년 정도 연구년을 이제 하게 되시거든요.
네.
그래서 수업을 맡지 않고 본인 연구에 전념하는 또 강의 준비하시는 그 기간이 있는데, 이제 최 교수님이 지난 학기에 육 개월 정도 연구년, 또 본인 개인 시간을 가지셨다는 말씀이시고, 이제 이번 학기부터 만나게 되실 겁니다.
네.
교수님, 건축공간디자인학과 소개시켜 주세요.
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뭐 학과 제목에 잘 나와 있지만 우리가 공간을 기반으로 해서 어, 건축 쪽에 관한 베이스, 그 다음에 환경, 어, 환경 디자인 쪽, 어, 거기에 뭐 공공 디자인 영역도 좀 포함이 되겠죠. 외부 공간이다 보니까. 어, 그리고 주로 이제 실내 공간 쪽의 디자인, 그리고 브이엠디와 전시, 이렇게 한 네 가지 영역을 크게 이제 다루는 영역이죠.
네. 네, 그러니까 건축 디자인, 실내 디자인, 그리고 환경 공공 디자인, 그리고 전시, 그리고 브이엠디까지.
네.
와, 정말 영역이 많고요. 어, 단연 최고의 학생 수를 자랑하고 있고 또 네 개나 전공 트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교수님, 그 중에서 교수님은 주로 어떤 과목을?
저는 이제 주로, 어, 어, 지금 제가 맡고 있기는 환경 공공 디자인을 맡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실제로는 이제 제 개인적인 베이스로 보면, 어, 제가 제품 디자이너로 출발을 했는데, 주로 예전에 이제 인테리어라든가 전시 디자인을 현업에서 굉장히 많이 했었고, 어, 거의 우리나라 거의 모든 여성복 매장을 다 해봤죠.
네. 네. 여성복 매장.
<laughs> 네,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그랬고, 상업공간 쪽도 많이 했고, 식당 설계도 뭐 꽤 했고요.
네. 네. 네.
<laughs> 그러다가 이제, 어, 그 전시 쪽에 이렇게 발을 들여서, 어, 뭐 세계적인 기업들 거는 거의 다 해봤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전시 공간도 꽤 이제 많이 실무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아, 이게 영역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아. 음. 너무 넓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예전에 이제 오세훈 시장님 이렇게 되면서, 어, 디자인 서울, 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됐고, 그 이후에 거의 이제 도시 디자인 영역으로 지금 자리를 옮겨서, 어, 지금은 거의 제가 이제 한국공공디자인학회 회장을 맡고 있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쨌든 그 도시 도시 디자인이라고 하는 영역이 거의 없었는데, 제가 여러분이 아실 만한 걸로는 아홉 개 혁신도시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지금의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 세종시, 어, 여러분이 세종시에 가셔, 가서 보시면 그 길거리에 있는 모든 그 가로 <laughs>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을 제가 설계를 했어요.
음. 네. 음.
<laughs> 그래서 도시 하나를 통째로 설계해본 거의 유일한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작은 공간부터 큰 공간까지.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었던 건, 음, 그, 제가 그래서 브이엠디 이런 거 하면 학생들하고 이렇게 막 웃으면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여러분 잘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핸드폰 매장 가면 이렇게 우리가 핸드폰 이렇게 진열할 때 다 이렇게 좀 무슨 룰이 있잖아요, 나름의.
음. 네.
예, 예전엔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의 최초의 브이엠디 매뉴얼을 제가 만들었어요.
음. 아, 네.
예, 한국의 브이엠디라고 하는 거를, 어, 이렇게 의류에서만 이제 적용되고 있던 것들을, 그렇죠.
음. 비주얼 머천다이징. 네.
비주얼 머천다이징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은, 어, 공간을 어렵게 생각하면 끝없이 어려운데요.
네.
건축이라고 하는 거는 땅의 맥락을 이해하고 땅의 조건과 그 주변의, 에, 대지 경계선 내에서 땅의 여건을 많이 해석하는 작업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스라든가 그 다음에 동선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에 좀 집중해서 풀어내는 게 있고, 환경이나 이제 공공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더, 어, 컨텐츠 중심으로 해서, 어, 또 설계를 하는 그런 관점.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실내 같은 경우는 사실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어, 그래픽을 잘하는 사람이 잘해요.
음.
그래서, 어, 인테리어 디자이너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유명한 사람은 전부 다 그래픽 출신이거나 조소과 출신이에요.
제가 아까 강조한 게 이런 겁니다.
<laughs> 예, 그, 그래서 사실은 인테리어 디자인을 잘하려면 그래픽을 잘하면 금방 늘어요.
네, 시각 디자인이 중요하다는 거. 음.
근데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을 이렇게 드리냐면, 이 모든 거를 다 딱 해서 자기가 빨리 이 분야에서 성장을 하고 싶으면 첫 번째가 도면을 잘 <laughs> 그려야 돼.
음. 도면, 네.
근데 이제 대부분 학생들이 아, 그건 뭐 그냥 대략 이렇게 하는 거죠. 대략.
음.
근데 사실은 중요한 게 도면은 학교에서 안 배워도 책도 너무 많아요.
음. 음.
책도 너무 많고 학원도 있고 심지어 인강도 많고 직업 전문 학교 가도 공짜로 가르쳐주고 세상에 배울 기회가 너무 많은데 그걸 학교에서 언제 안 배우나 이러고 있는 거죠.
인강도 많고. 음. 음.
근데 이제 우리는 사실 사 년제 대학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전문대에서 이미 배워서 올라오거나 아니면 실무에서 어, 굉장히 초보적인 단계에서 배워야 되는 거고, 우리 학교에 오게 되면 그런 능력을 기초로 해서 어, 기획력을 갖춘, 그래서 무-, 우리가 그래픽 디자인 전공하시는 분도 그렇고 미디어도 그렇고 다 그렇죠.
음. 음.
어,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컨셉 교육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컨셉을 뽑으려면 사실은 굉장히 많은 파트를 알아야 되잖아요. 폭넓게 다양하게 아는 게 중요한데, 그런 점에서 이제 저는 어, 우리 교육이 그래도 정말 그런 부분에 있어 자신이 있다.
음.
어, 세계 최고로 어느 디자인 대학을 내놔도, 제가 이제 홍대나 이런 데 대학하고 많이 <laughs> 얘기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때 경험, 경험도 있으시고.
<laughs> 그럼요. 그래서 이제 홍대나 서울대 학생들하고도 지도를 하고 막 해보지만 이론에 관한 한 우리가 단연코 세계 최고예요.
음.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이론 교과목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방대하게 가르치는 학교가 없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사실은 실무를 했거나 그런 경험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학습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좀, 어, 지금 와서 만약에 기초가 없다면 빨리, 어, 도면을 잘 그릴 수 있게 캐드 공부.
네. 네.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캐드를 못 쳐도 돼.
네.
어, 현실에서는 사실 일러스트를 잘 쓰는 디자이너가 가장 중요하거든.
네.
근데 따지고 보면 일러스트는 그래픽 툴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그래픽 디자인 공부를 잘해야 돼요.
그래픽 감각이 있어야 되죠.
아, 저는 그래서 모든 공부의 기초가 디자인은 그래픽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 못하는 친구는 제품도 못해. <laughs> 그죠? 그러니까 아주 그 기본적인 그 속성, 디자인의 가장 근본적인 밑바닥에 있는 그래픽 디자인 자체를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글도 보고 연습도 하고 좋은 작품도 보고 어, 그런 능력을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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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오늘 무슨 정치인을 지금 모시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시사 프로그램 진행자 같아요. <laughs> 오늘 달, 워낙 달변 가셔서 지금 육 분 동안 혼자 얘기 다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껴들 틈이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굉장히 짧게 한 건데.
그, 네, 굉장히 짧은 건데, 어쨌든 지금 몇 가지 짚을 내용이 있었는데 그냥 다 지-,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정말 다양한 경험이 또 있으신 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까 말씀하신 거 이외에도 자동차 회사도 계셨고, 공항에도 계셨고, 또 지금은 공공디자인 학회장으로서 이 사실 제가 자랑을 좀 대신 해드리자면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분야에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늘 지방으로 정말 출장도 많이 가시고, 네, 공무원하고도 일도 정말, 그래서 약간, 약간 정치인 같다 얘기한 게 약간 그런 영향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최성호 교수님께 배울 게 정말 많을 거라고 제가 확신하고요.
오늘도 정부 청사에 다녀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도 아까, 어, 최성호 교수님께 수업에서 많이 배워가고 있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앞으로 최 교수님과 함께 건축공간 디자인 또는 그 이외의, 어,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이야기 나누시고, 특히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공공디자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최 교수님 꼭 괴롭혀서 많은 것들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수님, 뭐 과목 얘기 또 따로 해야 될까요?
과목이요?
이미 다 얘기하신 것 같은데.
네, 과목 얘기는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특히 이제 디자인사 과목 얘기 한번 해주시죠.
그래서
네.
디자인사, 어, 제가 이제 맡고 있고 여러분들이 아마 학교를 다니시면 듣게 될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어, 디자인 역사는 꼭 공부를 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우리가 새로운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처럼 학생분들이 가끔 여길 때가 있는데 역사는 항상 반복되죠.
음. 역사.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 이천 년 이후에 새롭게 나온 디자인은 단 한 개도 없어요.
다 역사에서 리바이벌 되고 그것이 약간 변형되는 형태로 지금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역사를 이해하시면 디자인을, 자신의 디자인을 좀 진일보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음.
네, 스타일적으로도.
네. 네.
네.
그래서 디자인사를 맡고 계시고 아마 전 학과 학생들이 다 들어야 하는 수업이고, 어, 이론 과목이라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교수님의 재밌는 또 강의 내용과 더불어서 역사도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졸업에 관해서 한마디만 조언해 주시죠. 졸업작품과 전시.
졸업은 저는, 어, 뭐 졸업 작품은 사실은, 어, 공간 쪽은, 어, 생각처럼 어렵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입체를 만들다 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네.
어, 그런데 그만큼 또 선, 어, 교수님들도 조금 양해를 해주십니다.
음. 아, 많이 봐준다?
예. 아마, 어, 좋은 말로 봐주는 거고, 어, 조금 이제,
네. 음. 눈 감아준다?
예, 본, 이제, 왜냐면 현업이 바쁘니까, 아, 먹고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 네네.
예, 일단, 일단은 뭐, 먹고 살아야 공부도 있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뭐니 뭐니 해도 머니니까, 어, 머니를 벌어야, 그 다음에 또 공부도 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조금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에, 본인이 그래서 학교에서 한 작업만이 아니라 본인이 회사에서 한 작업도 다 인정을 해줍니다.
머니지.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본인 거를, 어, 평상시에 하던 거를 디벨롭해서 졸업전을 해도 좋다.
아까 차 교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네. 음, 음, 음.
어, 그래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다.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여러분들 해외에서 하고 있는 일들 연장선상에서 작품 발전시켜도 좋다라는 말씀이시고, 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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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하셨는데 또 장학금에 대해서 또 최 교수님이 늘 설명해 주시잖아요.
네네.
네.
이게 우리, 우리 대학의, 어, 장점 중에 하나가, 저도 최근에 이제 학교 간 그 학부모님한테 연락을 받았는데, 예.
음. 학부모님한테? 네.
아니, 무슨 학교가 이렇게 등록금이 싸요.
아,
<laughs> 이제, 이제 그런, 그런 표현을 하시던데, 이 국가장학금 제도가 사실 잘 돼 있어요, 우리나라가.
네. 음.
근데 이제 국가장학금이 사실은 이 사 년제 오프라인 대학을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어, 우리 학교가 이제 학비가 싸다 보니까, 어, 학생들이 신청하면 다 전액을 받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원래 국가장학금 심사를 하면 보통 반, 반액만 주거나 이러거든요.
네. 일,
근데 반액을 줘도 우리의 전액보다 더 높아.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교 학생들이 거의 다 전액을 많이 받고, 어, 심지어 소득 기준으로 보면 칠천만 원 정도 소득이 돼도요.
네.
연소득 칠천만 원이어도 한 삼십 퍼센트 장학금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어, 국가장학금 그 들어가서, 어, 확인해 보시고, 국가장학금은 꼭 신청해야 돼요.
네.
그래서 국가가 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고, 그다음에 학교가 또, 어, 육 개월 카드 할부 되잖아요.
음. 음.
음, 카드 할부를 잘 활용하셔서, 어, 뭐 학원 다니는 느낌으로, 어, 가볍게 결제를 하셔도 된다.
음. 네, 네. 네. 무이자 되나요?
어, 어, 무, 무이자나, 무, 무이자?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것 같고요.
네. 아, 무이자는, 아, 카드사에 따라서.
예. 네네. 카드사에 따라서.
네.
본인의 또 카드 실적에 따라서.
네, 네, 네.
어, 근데 어쨌든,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벌써 시간이 다, 다, 다 돼서요. 네, 뭐, 교수님 뭐 너무 들을 말씀은 많지만 나중에 뭐 특강이라든가 또 강의 또 디방 통해서 최 교수님 말씀 또 듣고 이제 안식년 마치고 복귀하셨으니까 교수님의 맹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과 또 올, 올 한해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건축공간디자인학과의 최성호 교수님이셨습니다.
네, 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정말 십 분이 정말 금방 가네요. 야. 자, 최성호 교수님 이번에 복귀하셨는데 반갑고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 아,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가장 중요한 교수님 모시는데요. 우리 디자인학부의 학부장님이신 건축공간디자인 그리고 리빙, 아니, 예술문화디자인 함께 맡고 계시는 은덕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자, 늦게 들어왔습니다. 늦게 들어왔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김미연님 뭐 많이 인사하고 계신데요. 네, 차차 또 제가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아이디로 보고 있다. 이제 인사드리네요. 송승훈님 반갑습니다. 자, 은 교수님, 네, 신입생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 신입생 여러분들은 어, 너무나 환영하고요. 또 재학생 여러분들 뭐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 소중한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학부장님이시잖아요. 자, 우리 디자인학부 어떤 학부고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음.
어떤 자랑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하면 좀, 어, 건방질 수도 있겠지만, 어, 디자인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다, 어, 할 수 있는 학과다라고 이렇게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다. 음,
뭐, 우리는 아무래도 그 다섯 개 학과, 그리고 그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전공들이 있잖아요. 세부 전공들이 있어서 뭐 디자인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이룰 수 있고, 심지어, 어, 우리 예술문화 디자인 학과에서는 디자인 융합으로 비전공자들도, 어, 디자인을 조금 이해하고 응용할 수 있는, 어, 이런 여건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마 이런 학과는 전 세계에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네, 자연스럽게 예술문화 디자인학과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안 그래도 이제 그 질문 드리려고 했어요. 어떤 분들은 좀 생소하다. 어, 여기서 과연 도대체 뭘 배우는 학과냐.
네.
좀 그런 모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술문화 디자인학과 조금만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음. 어, 예술문화 디자인학과는, 어, 홈페이지에도 잘 안내가 돼 있지만, 어, 출발은 이제 디자인 기획으로 출발이 됐어요.
네. 음, 디자인 기획.
사실, 어, 우리 사이버대학교를 지원한 학생들 중에 수많은 학생들이, 어, 실무자들이었었어요.
네. 네.
편입생들이고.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조금 이론적인 배경과 논리, 프레젠테이션 이런 걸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기획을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관심 갖다 보니까 그런 전공을 특화해서 출발을 했는데, 최근에는 디자인 영역이 조금 융합 측면으로 많이 활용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어, 그냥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 디자인을 관심 갖기도 하고, 공학 하시는 분도 관심 갖고, 또 디자인의 창의성이 정말로 중요시 되다 보니까 그냥 뭐 공무원에서도 교육이 필요하고, 어, 기업 대표들도 디자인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조금 특화된 확대 전공으로 저희가, 어, 새롭게 편성을 이십 년도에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어찌 보면 비전공자들을 위한 디자인의 기회를 제공하는 곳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어, 비전공자에게도 열려진 디자인 전공이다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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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툴이라든가 이런 거 익숙하지 않더라도.
그렇죠. 그래서, 어, 이 전공은, 어, 졸업전을 할 때, 어, 다른 데는 뭐 마지막 결과물을 구체적으로 내는 것이 중요하지만 여기에는, 어, 창의적인 어떤 생각과 관점을 잘 정리해서 그것을 표현, 어, 패널이라는 형식, 아니면 기획서 형식으로 표현한 정도로 졸업전까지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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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 방금 말씀하셨는데 예술문화 디자인은 졸업전을 어떤, 어떻게 하게 되나요?
네.
그렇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는, 어, 자신의 생각과 구상, 표현 결과물이, 어, 예술 작품이어도 돼.
음. 네.
디자인에 관련된 전문, 어, 방향이어도 돼.
네.
문화 상품을 기획해도 돼요.
네.
아니면 나의 사업 계획서를 구상해도 돼요.
아, 정말 여러 가지로 열려 있네요.
그것을, 그것을, 어, 패널이라는 형식, 에이원 사이즈 패널이라는 형식에 요약해서 나는 이런 걸, 어, 이렇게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형식으로 졸업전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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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문화를 보면 디자인 기획, 그다음에 문화관광 디자인, 그리고 조형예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 은 교수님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아, 다 해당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매우 흥미로운 과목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교수님 과목 좀 소개시켜 주시죠.
음, 일단 기본적으로 기초 과목에서는, 어, 조형 연습이라는 과목에서 만날 거예요.
네.
어, 이거는 이제 전공에 상관없이 많이 만나게 되는데, 제가 제일 먼저 이 학교에 와 있다 보니까 일 학년 과목도 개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그 과목을 맡다 보니까, 네, 제가 이십 년 동안 그 과목을 맡아서 운영을 했습니다.
일 학년 과목, 네. 기초 과목들을. 네, 어찌 보면은 가장 도움이 되면서도 또 가장 악명이 높다고도 할 수 있는데, 기초조형 실습.
음, 어, 이제, 어, 악명이 높다라고 얘기하는 학생들이 대개로, 어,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고요.
네. 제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네.
그렇죠. 예. 또 왜 악명이 높냐?
네.
과제를 너무 많이 내준다. 아, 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향도 있어요.
과제가 너무 많습니다. 네. 네.
근데 말 그대로 그냥 하루에 보고 느끼고, 어, 한 대로 표현을 하면 되는 과목인데, 기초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어, 취지하에서 조금 많이 내어드린 경향도 없지 않습니다만, 그걸 부담스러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어, 기초로서 필요한 부분들을 다 얘기하고 있고, 어, 실제로, 어, 뭔가를 그릴 때는 생각을 하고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려운 거지, 어, 요 표현의 난이도가 어렵거나 이런 것들은 뭐 사실 없습니다.
네. 아. 생각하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운 건데 그런 것들을 훈련해 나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이제 또 학부장이셔서 학생들의 생활, 또 학생들의 어떤 학습 환경 이런 거 관심도 많으신데 학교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이제 조언 부탁드릴게요.
어, 잘하는 것보다, 어, 편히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네, 네.
네.
잘하는 거는 절대로, 어, 잘하는 건 한 번에 되지도 않고요.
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대학 교과목의 수준이 대학원 정도 수준까지도 이렇게 다루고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공부를 해도 해도 끝이 없고요.
그러다, 네. 음, 음,
디자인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실기로 어떤 내가 마지막 결과를 만드는데 내 생각의 시간이라는 것들은 절대적으로 주어지지 않잖아요.
음. 네, 네.
이거는 본인이 수요한 만큼인데 잘하고 싶으면 그 투-, 투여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특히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 그냥 나는 경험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생각의 시간은 지금 내가 생각하는 딱 떠오르는 것들을 가지고 빨리 과제 만들어보자.
음, 음, 음.
다작이 중요합니다.
다자. 네.
어, 처음 온 사람들은 일단은 뭐가 만들어 놓고 보잖아. 그러면 못해도 좋아. 그걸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음,
그래 놓고 나서 막 학기 말에 다른 학생들의 과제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아, 내가 이게 부족했구나.
네. 음.
아, 내가 이런 좀 채워나가야겠구나를 느끼면 성공한 거예요.
그것으로 중요, 음, 충분하다.
대학 생활은 내가 모자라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구나를 느끼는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나는 이렇게 다 잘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모자라구나를 느끼는 것이 대학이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말, 네. 그 말씀에 이어서 디비땡땡님이 수강 신청에 대해서 선택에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혼자 해야 하나요?
음,
유유 이렇게 하셨습니다. 수강 신청.
어, 지금 혹시 일 학년이신지 삼 학년이신지, 어, 신입생이요?
신입생인 것 같은데요? 네.
신입생은 나와 있는 과목 중에 기초 과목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네, 네.
어, 기본적으로 우리 교과목들이 뭐 전공, 그 다음에 교양으로 나눠져 있고요.
음,
전공 과목들을 보게 되면 그 중에 아, 내가 조금 궁금한 거, 그, 그걸 일 순위로 선택을 하십시오.
음, 음,
그리고 나서 아, 이거는 좀 기초라고 생각이 되면 아, 이건 기초 과목으로 막 모두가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되는 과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 특히 어, 조형 실습, 뭐 일러스트레이터 실습, 뭐 이학기 같은 경우 색채 실습, photography, 뭐 이런 기초 훈련도 과목들, 이런 것들을 필수로 두시고 교양은 관심사대로 일단 들어보세요.
네. 습. 디지털 photography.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어, 수강 신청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한 학기 동안 경험을 해보고 내가 오류를 겪어도 충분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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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디자인 전공의 이해라는 과목은 꼭 들으, 들으셔서 거기에 오리엔테이션이 많이 담아져 있으니까 그 내용을 조금 보강해 보시고 아, 첫 학기는 경험한다.
음, 음. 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디비땡땡님 답변 주셨네요. 신입입니다 하셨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은 교수님 답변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정 힘드시면 교수님들께 언제든지 메일 주시거나, 아, 조금 이따 이제 우리 운영진들이 또 공지할 텐데, 아, 학과 대표 또 전공 대표들에게 얼마든지, 어, 요청하시고 도움 받으시면 충분히 답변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자, 달튼님이 은 교수님이 예전에 해주셨던 말씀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졸업만 하자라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결과가 좋더라고요 하셨습니다.
음. 맞아요. 네.
그런 말씀 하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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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위기는 반드시 온다라고 제가 얘기했거든요. 항상 시작과 끝, 중간과 끝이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누구나 갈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잘하려 하지 말고, 아, 사이버대학 공부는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음. 음.
어, 그냥 그럼 내가 지금 이 여건에서는 내 요 정도만 배워가야 되겠다라고 해야 돼.
하자. 네. 네.
그래서 성적이 낮아도 괜찮아요.
네.
어, 졸업만 할 수 있다면 정말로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너무 많은 학교니까 졸업만 하십시오.
네. 네. 그리고 여기 더해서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어, 힘 조절, 체력 조절 해가면서 길게 보고 중간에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하자.
음. 음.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십니다. 네, 예술 생방송 아트온에어님이 설명 듣다 보니 은덕수 교수님 수업만 골라 듣고 싶네요. 와, 은 교수님에게 지금 빨려 들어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아,
학생들이.
뭐, <laughs> 특이하네요.
네, 아. <laughs> 이런 칭찬에 익숙하지 않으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수강신청은 처음이라 힘들죠. 나중에 쉽습니다. 아, 우리 피구킴님. 피구킴이 누구지? 어, 누가 아주 열심히 답을 해주고 계신데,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김미연님, 디자인과 문화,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요. 김민님, 어도비, 네, 물론 필요하다. 답변 열심히 잘 해주고 계십니다. 어우, 교수님 시간이, 어, 지났어요. 네, 뭐, 아, 학부장님이시라 말씀하시고 정말 많겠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음, 사실 디자인을 어, 잘하기 위해서 들어온 학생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디자인이 궁금해서 오는 사람도 많은데 사실 디자인만큼 다양한 분야를 경험해야 되는 것도 없습니다.
네. 네, 네.
우리 대학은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어, 여러분이 원하는 건 다 이룰 수 있다고 했는데 아마도 내가 실무 능력이 좋지만 이론이 부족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나는 기초부터 너무 부족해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네.
자, 그런 거에 맞춰서 어, 할 수 있는데 우리, 우리 대학이 어, 사 년제 대학이다 보니까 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까지를 어, 목표로 합니다. 그 창의는 이론, 실기가 모두 다 포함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균형 잡힌 교육 중요하고 창의는 생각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대학 기간 동안 나의 머리를 넓힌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조금 폭넓게 어, 이렇게 다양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은 교수님의 말씀 계속해서 여러분들 수업 시간 또는 우리 디방을 통해서 또 지-, 지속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고요. 오프라인 활동이 있다면 은 교수님 훨씬 더 만날 기회가 많았을 텐데 우리 동아리 얘기도 그렇고 답서 얘기도 그렇고 할 얘기가 많지만 차차 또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어, 교수님들과의 시-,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은 교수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